안녕하세요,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성원 천구백구십삼 년식 오백이십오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이천십칠 년식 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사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삼도세라믹 천구백구십삼 년식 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산뜰마을 신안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십 세대 전용면적 육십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곡주공사 이천일 년식 구백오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삼십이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성호 천구백구십육 년식 육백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장암현대의 천구백구십팔 년식 칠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칠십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성원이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칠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의정부시 장암동에 위치한 동아 천구백구십칠 년식 천사백팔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송산센트럴 이천이 년식 사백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신도이 천구백구십오 년식 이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의정부시 녹양동에 위치한 녹양힐스테이트 이천육 년식 천백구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금호주 공그린빌삼 이천삼 년식 팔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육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현대아이파크 이천이 년식 팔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한국개나리 천구백구십칠 년식 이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의정부시 가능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녹양역 이천십구 년식 사백십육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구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한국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오백팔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사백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용현현대 일 차 천구백구십이 년식 구백팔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사억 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장암현대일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곡건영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의정부시 장암동에 위치한 신곡오성 천구백구십이 년식 오백십 세대 전용면적 백이십칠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사만 천구백구십사 년식 삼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십삼 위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신도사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의정부시 의정부동에 위치한 동아 천구백구십오 년식 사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사백칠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곡현대 천구백구십 년식 사백팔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파스텔 천구백구십팔 년식 삼백삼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장암주공호 천구백구십구 년식 천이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의정부시 민락동에 위치한 민락주공이단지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칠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신곡서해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사백팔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신도브레뉴 이천육 년식 칠백삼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의정부시 신곡동에 위치한 대우 이천 년식 사백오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송산주 공일단지 이천이 년식 천오백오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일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의정부시 호원동에 위치한 한주일 천구백구십사 년식 육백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의정부시 용현동에 위치한 용현세아이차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삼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팔월 일억 육천육백오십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
의정부시 녹양동에 위치한 현대 천구백구십 년식 육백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구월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